스님은 우리 영산불교 단월님들한테 첫째도 부처님의 믿음, 둘째도 부처님의 믿음, 세 번째도 부처님의 믿음을 강, 강조합니다. 강조합니다. 부처님에 대한 믿음이 돈독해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비유로 철기둥 같다, 철석 같다, 태산 같다, 이런 비유를 합니다. 그러니까 태산 같은 믿음, 철석 같은 믿음, 철기둥 같은 믿음을 지니십시오, 가꾸십시오. 그렇게 여러분한테 여러 번 여러 번 강조합니다. 우리 부처님에 대한 믿음 이 하나만 가지면 여러분은 금생에도 금생에도 잘 살고 다음 생에도 잘 산답니다. 여러분, 금생에도 잘 산다는 말은 남편이 하는 일이 잘 되고 자녀들이 뜻대로 잘 커주고 그리고 생각대로 모든 일들이 잘 되고 아침 저녁으로 공부하잖아요. 금강경을 읽고 이 금강경 읽는 공덕도 대단합니다. 금강경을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꼭 읽어주시고 여러분의 그 약한 마음을 건강하게 하고 마장에 안 빠지도록 하고 하는 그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라니가 우리 부처님 다라니 있잖아요. 그 다라니를 또 다섯 번, 스물한 번 시간이 있으면 더 읽어도 좋고 이렇게 하시고 발원을 하시면서 석가모니불을 많이 찾아요. 그러면 우리 부처님의 천백억 화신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한테 가서 인도하실 거예요. 또 안 그러면 수가 많으면 우리 부처님을 따르는 그 수많은 부처님이 또 그 수많은 보살님들이 성중님들이 여러분을 보호합니다. 보호해줘요. 어쨌든 부처님에 대한 믿음이 이렇게 돈독하면 금생에도 잘 살고 다음 생에도 잘 살아. 그래서 이 믿음, 이 믿음, 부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다른 믿음이 아니올시다. 부처님에 대한 믿음, 철석같이 철기둥같이 그런 정말 참한 단월님들이 되십시오 하고 강조하는 곳이 현지사입니다.
스님이 항상 말씀을 했죠. 부처님 이후로 큰 스님들이 출세하지 않아서, 스님이 말한 큰 스님은요, 보살 혹은 불과를 칭하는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이 거의 없어서 보면 죽은 사람들을 보면 천도제 지낼 때 죽은 사람들을 보면 거의 지옥을 가더라고요. 지옥을 갑니다. 지옥이 있답니다. 있습니다. 지옥이요. 죽어서는 좋은 곳으로 가야 돼요. 죽어서도 다시 사람 몸을 받거나 하늘 천국에 나거나 그래야 됩니다. 윤회 생사를 벗어나지 못할 망정 하늘 천국에 나거나 또 다시 사람 몸을 받아오거나 이래야 되는데, 지옥도 가지 못하고 중음세계로 떨어진다든지, 자, 중음세계, 중음세계로 떨어진다든지, 오늘 처음 나온 분들은 몰라요, 이 말을. 중유라고 하지요. 사십구 일간만 알지 중음세계를 모릅니다. 지금 천도법이 있고 그리고 참회하는 길이 있습니다. 천도가 되려면 지장보살님이 반드시 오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천도가 되려면 천도하는 스님, 집전하는 스님이 최소한 귀신을 봐야 됩니다. 이건 최소한입니다. 그 다음에 하늘 사람을 봐야 되고 지장보살을, 오신 지장보살을 보셔야 됩니다. 이러려면 상당한 법위가 높아야 됩니다. 상당한 법력이 있어야 됩니다. 이러지 않으면 안 돼요. 그 천도가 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 죽은 자기 남편이 죽어서 지옥에 있는데, 자, 천도 법회 의식을 하고 있는데 남편을 안 갖다 놓고 어떻게 합니까? 아픈 사람, 수술할 사람, 의사가 집도하려는데 그 아픈 사람이 병원에 오지 않으면 어떻게 집도합니까? 아픈 사람이 안 오는데. 그와 같아요. 천도의장에 반드시 와야 됩니다. 이걸 우리는 수배라고 그래. 수배해서 달려오는데 이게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영산불교의 이, 이 가르침 사상은요, 굉장히 높고 우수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예, 불교대학을 개강할 거예요. 한 달 후에 불교대학을 개강합니다. 여러분, 무조건, 무조건 백 퍼센트 믿음이 안 가는 겁니다. 여러분. 와닿아야 믿어져요. 와닿아야. 몸에 와닿아야 믿어지는 거예요. 무조건 믿어라? 어떻게 무조건 믿어?
뭐가 이해가 되고 와, 와닿는 것이 있어야 믿는 거지. 그래서 이 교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교학을, 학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영산불교, 이 불교대학 육 개월 코스지만은 많은 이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그렇게 그 어느 정도 어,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이해가 깊은 데서 믿음이 비례해서 갑니다. 이해를 못하고 법문을 안 듣고 공부를 안 하고서 믿어라 믿어라 뭐 뭘 믿어요? 어떻게 믿어? 부처님이 뭔지도 모르고 어디 계신 줄도 모르고 어떤 인격을 지니고 계신 줄도 모르고 어떤 능력을 지니고 계신 줄도 모르고 믿어라 믿어라 뭐, 뭐, 무엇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그 사람은 철기둥같이 나는 믿는다고 하지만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학력이, 학, 나 같은 학력으로 어떻게 이 불교대학 강의를 듣냐 하지 마세요. 학력이 없어도, 없어도 듣는 공덕이 있습니다. 어, 어쨌든 우리가요, 정법을 따라야 돼요. 정법을 따라야 됩니다. 정법을 따르면 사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야 되거든요. 금생도 잘 살아야 돼요. 남편이 하는 일 잘 되고요. 아들들이 딸들이 잘 돼야 돼요. 속 썩이면 안 돼요. 우리 현지사는 부모에게 효도라는 것을 첫째로 가르쳐요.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부모에게 효도하는 자식, 안 되는 자식 없어요. 그 다음에 나라를 사랑해야 돼요. 이 나라를 사랑해야 돼요. 나라가 없으면 우리 불교도 없어요. 영산불교도 없어요. 나라 사랑해야 돼요. 나라 사랑하라는 것은 법을 지키라 그 말이에요. 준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국민은 이 나라의 법을 지켜야 돼요. 비록 그 법이 악법이라 하더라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스승을 공경할 줄 알아야 돼요. 스승은 여러분의 영적으로 여러분의, 여러분을 사람 되게끔 교화해주는 스승이 진짜 스승인 거예요. 영어 가르치고 수학 가르치는 분이 스승 아니에요. 진짜 스승 공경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불쌍한 이웃을 절대로 그냥 나 몰라라 하면 안 돼요. 이건 아니에요. 불쌍한 사람 보거든 꼭 내 힘에 맞게 최선을 다해서 건질 줄 알아야 돼요. 이런 자비가 있어야 돼요. 이걸 보살이라고 그래요. 보살도, 보살행. 그러면서 부처님을 향한 믿음이 정말로 철기둥 같아야 돼요. 최고의 성자를 따라가라고 말해요. 최고의 성자를 얼른 따라야 돼요. 최고의 성자를. 그래야 복을 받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데가 현지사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은 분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